빙장 숙성 돼지고기, 얼까말까한 온도대를 형성하여 숙성시키는 방법이다. 돼지고기는 선도 유지가 무엇보다 중요하고 잡균이 번식하기 쉬우므로 장기간 숙성은 어렵다고 인지되어 있다.
적어도
빙실 숙성을 이용하면 돼지고기의 세포가 얼어붙지 않으려고 감칠맛 성분과 아미노산이 포함된 부동액을 낸다고 한다. 큰일이다. 빙장 숙성 돼지고기라여 그 맛이 궁금한 나머지 두께를 간과했다. 카꾸니는 두께감이 중요한데 이 돼지고기로는 정해진 대로 해야 하는구나. 예전부터 돼지고기는 콩비지를 넣은 물에 삶았었다. 콩비지를 넣고 돼지고기를 삶으면 돼지고기의 잡미와 지방분을 잘 뺄 수 있다고 믿고 해왔다. 콩비지를 구하지 못해 오늘은 콩물에 삶고 있다. 콩물에 동량의 물을 섞고 졸인다. 돼지고기를 초벌 후 삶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으로 돼지고기를 졸이면 구워진 부분이 딱딱해지고 질겨질 수 있으므로 생략한다. 큰일이다. 가스를 안 켰다.
마크처럼 하는 거라.
큰일이다. 이제 그만 졸일까? 땀이 나고 다리가 후들거리고 기력이 다해간다. 이 과정을 지켜보고 싶었다. 큰일이다. 너무 걸쭉해졌다. 그럴 땐 물을 좀 더 넣으면 된다. 대나무 꼬치로 찔러보는 이유는 금속재의 꼬챙이보다 저항감을 더 잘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나이프로 잘라먹는 음식이 아니라 젓가락만으로 먹어야 하는 음식은 이렇게 부드러워야 한다.
빨리 식히기 위해서 오늘은 냉각기를 사용한다. 감자 본연의 맛은 무엇일까? 이 표에 적힌 수치들이 나를 미치게 만든다. 오늘은 이 온도에 익혀보자. 물에 삶아서 질척해지진 않을 것이다. 감자는 껍질 있는 상태로 익혀야 질척해진 느낌을 피할 수 있다. 감자를 체에 내리는 것은 참 귀찮은 일이다. 하지만 부드러운 감자 소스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 팔은 쉴 수가 없다. 브로콜리는 칠십 도씨 삼십 분 스팀에 익힌다. 날것의 느낌이 나게 식감을 만들고 단맛은 상승할 것이다.
지방 쪽은 모양을 잡기 위해 자르고 고기 쪽을 잘라내는 부분은 이 부분이 특히 딱딱하기 때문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돼지고기를 어느 정도까지 졸이느냐다. 너무 많이 졸이면 짤 것이고 조심해야 할 것은 맛이 덜 들어갔을 때 조림을 멈추는 것이다. 삼십 분 정도 졸여야 하니 짬을 내어 팔굽혀펴기를 한다. 체력은 국력이니까 큰일이다. 여기에 넣는 미소는 아무거나 넣으면 정말 아무 맛이 난다. 이것만은 고집스럽게 사이쿄 미소를 사용할 것을 강조하고 싶다. 정말로 사이쿄 미소를 구할 수 없다면 겨자를 넣어도 좋다. 나름대로 독특한 mashed potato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조림 국물을 한 번에 다 넣게 되면 작업이 오히려 더뎌진다. 조금씩 여러 번에 넣어야 고루 잘 섞인다. 감자 소스는 시간이 지나서 식으면 느낌 자체가 틀려지게 된다. 이 부드러운 순간을 놓쳐서는 안 된다.
아니, 베어, 베어서 먹어. 앙을 듬뿍 찍어 치즈 맛이 날 거야. 겨자를 꼭 올려서. Mashed potato 듬뿍. 음. 소스잖아, 소스.
겨자도 꽤 중요한 역할을 하네요.
많이 중요하지. 겨자가 중요해. 응, 응, 너도 그 맛은 거야.
야, 이거 진짜 혼자 먹기 좀 아깝네.
나랑 같이 먹고 있잖아. 이건 딱 한 조각. 아까 먹었던 한 조각. 거기에서 맛을 다 표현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여러 개 먹는 게 아니야. 안 그래?
큰일이다. 달콤 촉촉한 mashed potato가 짭짤한 삼겹살을 만나 끊임없이 날 유혹하고 있어. 하나 더, 세 개째가 먹고 싶다.
그만해도 되지 않냐?
네.
응. 이 돼지고기로는 정해진 대로 해야 하는구나.